자, 이거 심법 수련하는 방법을 좀 많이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영상 남길게요. 일단 기본적인 설정을 딱 가보시면 이제 여기 보조 설정에 가시면 요 심법에 여기 체크를 빼야 돼요. 음, 체크를 하면 요 심법이 이제 요 내공 활력을 다 백 퍼센트 차면 일어나 버리거든요. 그래서 요 체크를 빼고 요, 요, 요거는 이 체크는 상관없어요. 빼도 되고 뭐 해도 되고, 이거는 말 그대로 요 최, 최고 레벨이 되면 변경해 주는 거니까. 그래서 말 같은 데서 이렇게 안전지역 가가지고 이렇게 심법 누른 상태에서 여기 오프라인 자동 전투 있죠? 여기 보조 누르면 요걸 딱 누르면 이제 게임이 꺼지면서 캐릭터는 계속 요 상태로 계속 되어 있는 거예요. 컴퓨터를 오래 켜두시거나 그리고 뭐 핸드폰을 계속 켜놔야 되면 약간 좀 무리가 가잖아요. 컴퓨터나 핸드폰이나. 그래서 뭐 하루 정도는 요렇게 심법 수련을 돌려놓고 뭐 컴퓨터든 어, 핸드폰이든 이제 본인이시든 약간 좀 휴식하는 시간을 갖자. 감사합니다.